현재 이적 시장의 가장 큰 특징은 빠른 가격 변화입니다. 진화시켜서 팔려고 해도 하한 몇 번 걸리면 하루 만에 가격이 반토막 나서 장사 불가 선수가 되기도 합니다. 반드시 장사 전 수익 나는지 다시 한번 체크하고 장사하세요. 오늘 소개할 선수는 백십사 오버롤 에프씨 이십사 요케레스입니다. 장사는 삼진 이하를 구매해서 오진으로 판매하는 게 효율적입니다. 판매 시 효율을 살펴보겠습니다. 요케레스 오진은 상한으로 판매 가능합니다. 판매지 수수료를 제외하면 칠십일 점 구이억이 들어옵니다. 여기서 구매 비용을 빼줍니다. 구하기 쉬운 영진으로 계산하겠습니다. 영진은 하한으로 살 수 있고 가격은 십이 점 구억입니다. 현재 백십사 진화시킬 때는 백십육 두 장과 백칠 한 장을 쓰는 게 효율적입니다. 영진 구매 오진 판매 시에는 실패 확률 적용해서 진화 횟수 구 회로 계산하면 됩니다. 판매 시 개당 평균 이십삼억 정도 수익을 얻습니다. 이진에 판매 대기가 있길래 구매해서 진화 시도를 했습니다. 진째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백십육 두 장과 백칠 한 장을 썼습니다. 음, 바랬던 건 아닌데 원트에 삼크리가 터졌네요. 요케레스 오진은 상한에 판매 대기를 걸었고 삼십 분 만에 판매되어 삼십억 정도 수익을 봤습니다.